가성비 세면대 셀프 시공 후기입니다. 황동 T밸브와 미니 세면대를 직접 설치했습니다. 깔끔하고 실용적인 변화를 보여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세련된 세면대, 세면기 공간을 위한 황동 T밸브. 튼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7,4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이알테크 프리미엄 세면대 배수관으로 더욱 깔끔한 욕실을 만들어보세요. 2% 할인된 7,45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튼튼한 일체형 배수관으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. 3위입니다. 세면대 배수관 부속품 A-06. 깔끔한 마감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5% 할인된 7,030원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욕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. 2위입니다. 착, 붙여 간편하게 설치하는 미니 세면대. 3% 할인된 26,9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욕실을 더욱 쾌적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손빨래가 즐거워지는 ZipKick 세트. 간편하게 접고 펼쳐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. 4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블루 컬러의 빨래판 대야.